안녕하세요. 하임브레인 디톡스입니다. 오늘은 치매에 관한 중요한 연구 결과를 소개해드릴게요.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알츠하이머 치매의 주요 원인은 베타 아밀로이드 대신 뇌세포 안의 타우 단백질 엉킴이 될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이 연구는 타우 단백질을 PET 스캔을 통해 뇌내 분포를 관찰하여 수행되었습니다. 초기 치매 환자와 정상인을 대상으로 이 두 비정상 단백질의 분포를 비교 분석한 결과 타우 단백질 엉킴이 치매 증상을 촉발시키는 주요 인자임이 밝혀졌습니다. 또한 염증, 과로, 과식, 수면 부족 등의 요인으로 인해 장에 염증이 생기면 이 염증이 뇌로 퍼질 수 있습니다. 이것이 타우 단백질 엉킴의 원인이 될 수 있으며, 이런 염증을 줄이면 뇌의 세포 기능을 개선하고 치매의 발병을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건강한 식사와 생활 습관을 통해 뇌세포의 염증을 줄이고 치매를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세요.